웬일로 SS, SS 3개래? 오! 갑자기! 오! 갑자기! 갑자기! 야, 이거 뭐 받아야 되냐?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트레이딩 변경권 시간입니다. 자, 우선은 돈 주고 산 거도 많긴 한데 요번에 막 뿌리고 이래가지고 많이 얻어놓은 상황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유니크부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1 유니크 나오는 거 호러파크 윙 빼고 다 쓰레기일 텐데. 어? 키보드는 뭐 누군가는 쓸 수 있으니까 요거는 얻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? 근데 제일 중요한 거 나 이미 도령날 창고에 있는디? 자, 크로노스의 건틀릿, 킹스나이트, 그나마 얘가 낫지 않을까? 자, 세컨는 머리 가야죠. 자, 머리 가야죠. 바로 이어서 갑니다. 데스크라운밖에 없죠 이제. 내세울게. 하, 이래서 트레를 안 하지 내가 요새. 아니, 머리를 돌렸는데 왜 자꾸. 아니야, 근데 이게 약간 재물 느낌이야 지금. 왜냐면 진짜 first, second, third에서는 얻을 게 없어서, 사실 얻을 게 없어서 이건 진짜 재물 느낌이야. 데크 빼고는 너무 없어가지고. 근데 요새 데크 잘 안 나와 또. 이거 봐. 아니 근데 자꾸 머리를 돌리는데 머리는 안 나오고 자꾸 족같은 것만 나오네 씨. 2018 가겠습니다. 2018. 자, 요거부터. 자, 이걸 돌리는 이유, 지금 곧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이번에 이클립스에도 레이드가 나온다 해가지고 은희가 똑똑성할 각이 보여가지고 펫을 돌렸는데 씨발 양옆으로 펫이 개쓰레기가 나왔네요. 아, 이거 요새 안 쓰지 않나? 자, 펫 하나 더 고. 저부터 다 빛나고요. SS, SS, S. 다래요. 제발. 아니, 나 색깔이 보라색이어가지고 나 기대했는데. 아, 이건 아니지 않나? 아니, 이번에 이걸로 가겠습니다. 윙으로 가겠습니다. 이번에 2018 윙을 돌리면 그거 뭐야, 진섬신기. 진섬신기 고.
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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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좋아. S, S. 아씨. 아씨! 아, 진짜 짜증나. 보기도 전부터 짜증나. 아니, 미친년들인가봐. 아니야. 메인은 지금부터지. 비싼 건 다 여기 있다. 금강윤부터. 고! 자, 하나만 보자, 진짜. 아니! 아니, 씨발, 이게 맞나? 아니, 이거 못 봐, 뭘 받아야 되는 거야, 씨발. 아, 너무한데? 인간적으로? 이어서. 고! 오! 좋아! 아니, 근데 자꾸 등을 돌렸는데 등이 안 나오는데? 어? 이거는 좀 괜찮은데? 어? 나쁘지 않은데? 샤인 브라이트윙? 요거는 어찌어찌 해볼만한 것 같은데? 자, 이어서 또 날개 바로 가볼게요. SS, SS, S. 아니, 요새 SS 3개가 나오는 법이 없네. 아이씨. 아니, 5.2. 자, 데이터로 가겠습니다. 자, 데이터로 어떻게 갈 거냐? 요거를 요거로 바꿔서 갈 거예요. 솔라 이클립스 윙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이! 근데 사실 요새 트레한테 여러분들 많이 기대 안 하시잖아요. 오! 야! 처음이야! SS 3개! 아, 씨발. 이거 나쁘지 않아. 아니, 양옆이 씨발 개굴, 어머. 아, 개씨발인데 진짜 짜증나네. 어? 옛날 같았으면 소리 질렀다. 어, 뭐야! 어머, 여우잖아! 어, 잠깐만, 야, 여우인데? 나 여우 두 마리 지금 다 얻는 건가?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여우 너무 기단이 좋아. 근데 이게 중요한 거 아닌가? 뭐가 나오는 거야? 아, 밀키웨이 크라운. 얘 받아야지. 여우 한 마리 건진 것 같은데, 여러분? 자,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Ready, go! 자, 솔라 이클립스 윙이 좋네. <laughs> 자, 두 개 나왔으니까. 이것도 양옆인데? 아규널? 코랄라이즈! 뭐 받아야 돼? 라이즈 받아야 돼요? 나쁘지 않은데? 자, 이번에 여러분 5개짜리야. Go. 자, 이번에 5개짜리입니다. 5개짜리. 아씨.
S, S, S. 아니 미친년 아니니 이거? 진짜 빡도네 진짜. 아 잠깐만, 시작이 너무 안 좋은데? 아. 자, 그럼 2020 여러분들 의견대로 신발을 두 개 돌리고 헤어 하나 하고 날개 하나 하겠습니다. Go! 자, 첫 번째 신발부터. 신발은 두 개밖에 없거든요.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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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 근데 여기는 S도 중요하대요. 메피스토가 나오면 또 좋다고 하거든요. 메피스토가 나오긴 개뿔 모가지 쳐나왔어요. 목졸라 죽여버리고 싶네요 정말. 신발이 나왔지만 에스트렐라가 쳐나왔네요. 이거는 씨발 개같은 무슨 슈즈가 족같은 거만 두 개 쳐. 셀레스텔 받을게요. 왜냐면 그 에스트렐라가 더 만들기가 쉽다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2020 한 번 더 해봅니다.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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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 메피스토는 개뿔 부스터 씨발 무슨 상큼 라임 이지랄 씨발 눈에다 라임 뿌려버려야 돼 아주. 아니, 아이 씨발 에스트렐라 개 족같은 년아 씨발 아까부터 몇 개가 쳐나오는 거야 씨발 택택 부렁 년아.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그냥 헤어 돌려도 똑같아. 신발 10%로 쳐나오네. 그냥 돌려 그냥. 하... 웬일로 SS, SS 3개래? 오! 갑자기 메모리얼 크라운? 오! 갑자기 루미너스 폭시? 갑자기 로열 프린세스 라라? 이거 뭐 받아야 되냐? 나 이거 이미 있는데? 오호. 마지막 날개로 갑니다. 날개인 것 같은데? 어? 윙 오브 디아나 나쁘지 않아. 자, 이제 진짜 3개밖에 안 남았네요. 레전더리부터 Go! 하나만 건져보자. 아이 씨발 스토커 모자 진짜 존나 짜증나네 진짜. 이건 뭐야? 아이씨! 아 진짜 하기 싫어 씨발. 아 몰라, 이제 메인이야. 왔어. 아, 나 이런 게 나오는 건 처음 알았잖아. 아 근데 마지막 거는 씨발 꼭 항상 S던데. <laughs> 짜증나. 뭐야 씨발.